서산시가 지난 사 일 대산 석유화학단지의 산업위기 선제 대응지역 지정을 위한 정부의 민관합동 실사단이 서산을 방문했다고 오 일 밝혔습니다. 실사단은 에이치디 현대케미칼과 롯데케미칼, 엘지화학 대산공장을 방문해 현장을 점검하고 기업 관계자들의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와 함께 현장 점검 후 시청에서 이완섭 서산시장을 비롯한 관계자와 선제 대응 지역 지정에 대해 의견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석자들은 대산 석유화학단지 가동률 저하와 지역경제 파급 영향 등 지원 필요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생산량은 팔십구만 칠천 톤, 그리고 수출 규모는 육십삼억 달러, 국세는 일조 이천억 규모로 급감한 상황입니다. 대산산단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 지정을 통해서 기존 개별 산단을 국가산단으로 전환하고, 그리고 앞으로 만들 신규 산단을 포함시킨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밖에 총 스물다섯 개 사업 일조 구백억 원의 사업비가 소요되는 금융재정 지원 사업 등 모든 사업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서 지역산업 경쟁력은 물론이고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